피해! 응. 오케이. 아, 조졌다. 아우, 나이스. 야, 얘는 너의 도움 없이 혼자 잡아도.
과연 혼자 잡을 수 있을까?
넌 혼자 안 잡음?
나 혼자 잡았지.
너가 했는데 내가 못하겠니?
무려 한 번도 재도전을 하지 않음.
아, 그 당연하, 당연하지 그건.
첫 트클. 삼수레 안탐.
이수레까진 탔나 보군.
이렇게 일수레.
오케이.
イベルカウナの調査は十分です。
영수레 간다. 빨, 빨리 와, 빨리. 뭐든, 뭐든 갖고 와. 뒤로 가서 뛰어들고 올려대고 피하고. 오케이. 침착하게. 이건 맞고, 오케이. 좋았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지금. 어, 어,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뭐야, 누구야? 안전학교랑 싸우자. 야, 어디가? 아니, 안 선생님, 왜? 당신 숲의 깡패잖아. 왜 나 안 도와줘?
그냥 깡패니까.
잡아. 오케이. 아으. 기절, 설마 기, 좆. 좆됐다! 일수레까진 괜찮아. <laughs> 일수레까진 괜찮아. 상처 내고. 아, 상처 내기 귀찮아라. 걔가 소환했어.
그래 그래 둘이 싸워라 둘이.
아니. 아, 단차 진짜. 왜 이런 데서 싸우는 거야, 얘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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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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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살려주세요. 진짜 살려주세요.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아니야? 어. 아, 버프 관리 진짜 짜증나네. 상처 두 번 내야 되는데. 거의. 와라, 와라. 야이씨.
아,
피해. 응. 오케이. 아, 조졌다. 아우, 나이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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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마스터 기로스 잡는데 십육 분 걸림.
나 지금 아직 이십 분 걸리. 나 이십 분째. 오씨.
저역사님 언제 오나요?
잘했어. Good boy. 지친 것 같은데?
얼음탄 오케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어, 안 된다. 야, 안 된다. 여기서 더 이상 널 못 보낸다. 나는 평생 살자, 여기서. 어느덧 이십, 이십사 분, 삼 분을 향해 가고 있는 <laughs> 전투.
어, 얘 왜 이렇게 생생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죽어. 죽어! 아, 안 보여, 안 보여.
뒤질래?
아!
나한테 시비 건 거야?
아이고. 잠깐만.
꼭 맞아야, 어?
잠깐만, 잠깐만. 설마 죽는 건 아... 죽어버렸네?
<laughs>
아, 이십오 분? 내가 조충곤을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건가? 한 번에 상처도 안 나. 버프 관리해야 돼. 딜이 센 것도 아니야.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여긴 어디야? 아! 자, 침착하게 하자. 다시 뒤로 가겠지? 그렇지. 이때 들어가서 쏴, 쏴. 저렇게 피하고 피하고 뒤로 가서 올리고 빵, 빵. 오케이, 잘 피했어. 날아서 찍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화가 나.
어!
어? <laughs>
残る調査もあと少しですね。
삼십 분의 대장전 끝에 술에 세 번 탔다.
잡았어?
<laughs>
<laughs> 아, 삼술에 탔다고?
아, 내, 내다버린.
<laughs> 이 녀석아, 내가 쉽지 않다 했지?
아,
어, 나르가쿠르가? 허접이지? 아이고, 이 녀석아, 임마.
아니,
무한 루프 영상이나 더 보고 와라.
아니, 썸부는 전부 다 개, 피했다니까? 썸부에서는?
<laughs>
바빠라 그립다.
그립다, 우치지 센세. 스승님, 제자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내 잃어버린 삼십 분을 돌려받으러 왔다, 이 자식아.
어이 어이, 네 옆에 항상 내가 있다고?
한 걸음 뒤에.
<laughs>
그래, 너는 벌레 두 마리 더 데리고 와라. 안녕하세요, 창든벌레 곰설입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뭐야? 안내벌레 안내 좀 씨.
<laughs> 헤이 헤이 헤이.
<laughs> 아, 아, 사람 흥분하게 만드네. 아, 참.
<laughs> 얘 팔 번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럴걸?
어, 있다.
있다고?
어.
안내벌레. 내 나중에 저 벌레들 다 튀김으로 해서 먹을 거다.
하나, 둘, 셋, 이케! 상처 내고, 흘리고 죽고,
님 그거 낌? 사격 좀 낌?
응. 필수라길래 들어서 꼈는데.
아, 나도 사격제 할까?
클러치 타야 돼. 그럼 경직.
헛? 아니, 이렇게 두 명에서 패니까
편해?
정신을 못 차리잖아, 얘가. 하나, 둘, 셋. 아, 너무 좋다. <laughs> 아까는 맞기만 했는데 이제는 패기만 하네.
이제 나의 소중함을 이제 알겠어?
너의 소중함? 그래. 넌 내 전부야.
<laughs>
날 가져요. 난 이렇게 나약한 놈이었던가. 안되겠다. 폐관 수련해야겠다. 어, 맞겠다. 아,
아, 깡패 온다, 깡패.
아니야, 얘네 사이 좋아. 진짜 좋네. 아,
아! 쟤보단 일찍 일어나야 돼. 야, 쟤보단 일찍 일어나야 돼. 조금만 더 때리면 되겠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주인님과 함께니까 주인님 같이 가요. <laughs>
<laughs>
내가 아까 여기서 두 번 죽음. <laughs>
이 녀석아, 열심히 해야지.
개 열심히 했는데 난 훈타로서의 재능이 없는 것인가.
어? <laughs> 쓱. 열심히 때려봐.
어.
오효! 들계산 오졌다.
센세. <laughs> 우, 우츠시 센세.
調査完了ですね。帰還を。
<laughs> 여기 여기 유실물이 있어.
여기, 여기 계셨군요.
<laughs>
아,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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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나 이때까지 세 마리밖에 안 잡은 거야. 벨리오러스, <laughs> 디노발, 나를까 구를까.
야, 트가렉스랑 어떻게 브라키디오스 어떻게 잡냐? 나 살짝 토할 것 같아. 쟤네 둘이 모이니까.
すみません。
아니야, 티가렉스는 괜찮아.
뭘 괜찮아 안 괜찮아 걔.
티가렉스 서브에서 지웠어.
아, <laughs> 미친놈아. 그럼 썸부로 가? <laughs>
はい、残るはティガレックスとブラキディオスの調査ですね。
내 장비를 좀 바꿀까? 님은 다 맞춤? 아, 마이크 꺼졌네. 현조, 현조가, 현조가 걘가?
아, 치치아크.
치치야크?
아, 뭐야, 나 마이크 꺼져 있었네? 아, 나 혼자 말하고 있었어.
몰랐음?
아, 이런 미친. 내가 개꿀잼 드립을 몇 번이나 쳤는데. 아, 이걸 유튜브에 못 담네.
<laughs> 아이고, 아쉬워라.
아이고, 너무 아쉽네 그냥.
일단 무기는 만들고 꺼야겠다.
나도 이거 무기는 만들고 꺼야 될 듯?
치치야크. 난 치치야크보다는 블랙야크가 더 좋던데. 어.
아, 진짜로 그건 유튜브에 쓰지 마라. 나 쓰면 싫어요 넣을 거야.
<laughs> 바로 그냥. 아, 싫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는 판이 없어.
우와! 어. 아, 아, 빡큐 먹어. 나 이제 그만할 거야.
아, 그만하자. 힘들다. 아, 나 너무 힘들어.